예, 구독자분 한 분께서 도달팀의 작업 환경이 어떤지 <laughs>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<laughs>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급하게 켰습니다. 뭐 지금 정리는 아직 안 됐는데요. 정리하고 있다가 지금 막 켰습니다. 이제 점심 먹으러 가기 전이거든요. 뭐 기계 와 있고, 어, 풀믹서기 와 있고, 이 풀믹서는 한백, 한백에서 나온 미니 풀믹서기입니다. 미니 풀믹서기. 요거는 풀 한 포 반 정도 섞이고요. 어, 괜찮아요. 무게는 한 그 빈통 기준으로 한 십 킬로그램, 풀 하나 무게 정도 됩니다. 되고 나중에 리뷰 한번 할게요. 요거는 예, 이렇게 풀 기계 있고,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실하고 이런 거 와 있고, 그리고 풀 지금 이제 옮기다가 지금 막 켰고, 어, 간식, 간식, 간식 좀 와 있고, 여기 아이스박스 원래 공기가 길면 막 이제 얼음, 얼음 제빙기도 들고 다니는데요. 이제 가을도 오고 해가지고 그냥 음료수하고 간식만 얼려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. 그리고 뭐 이렇고, 이제 오늘은 복층 계단 있거든요. 복층 계단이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높아지죠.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? 사다리 일단 이쪽으로 세우고, 이쪽으로 세우고, 그 다음에 확장 발판 해가지고 이쪽에 사다리 하나 세우고, 이렇게 해가지고 옆으로 쫙 뻗쳐가지고 이렇게 하면 저 천장까지 다 씁니다. 그래가지고 하면 되고, 어, 천장 작업 끝났고요. 그리고 발판은 이제 롱다리인데 이게 잘 흔들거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 기존 발판 있는 거 가지고 이렇게 타이로 묶어 가지고 조금 이러면 덜 흔들립니다. 요 봉 있으면 이런 것도 묶어 가지고, 원래 각재를 대서 하는, 하기도 하는데요. 제가 각재가 없어 가지고 이런 거 옛날에 제가 써먹던 건데 이렇게 하니까 조금 나아요. 그리고 뭐 천장 마무리 됐고, 그리고 뭐 이렇습니다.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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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. 이제 청소 다 해가지고 거치 뜯은 거는 이제 깔지만 남겨놓고 이제 분리한 것들은 한 곳에 모았다가 나중에 다시 세팅하면 되고, 설치하고, 천장 작업할 때 등까지 싹 뗐다가 다시 달았어요. 뭐 이렇게 합니다. 예, 작업 환경은 이렇습니다. 심지 같은 거 이제 찾을 때 암묵적인 룰이죠. 화장실에 가면 심지랑, 예, 삼중지랑 있습니다. 그리고 마대자루 항상 들고 다니고, 예, 이렇게 합니다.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댓글 남겨주세요.